안녕하세요. 이남석 작가입니다. 사계절 출판사와는 자아놀이공원 이후에 사랑을 물어봐도 되나요? 뭐래도 괜찮아 등 다양한 책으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되었는데요. 또 이렇게 온라인 동영상 촬영을 통해서 인사드리게 되어 반갑습니다. 심리학은 쉽게 말씀드리면 마음을 연구하는 과학이죠. 그 마음이 무엇이냐 그러면 감성, 지성, 의지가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추측에 의해서 하는 게 아니라 가설을 세워서 그리고 실험이나 연구 조사를 통해서 검증해내는, 그 가설이 맞는지 검증해내는 그런 과학이죠. 그래서 감성과 지성과 의지가 어떤 구조로 되어 있고 어떤 과정을 통해서 움직이는지를 연구하는 학문이 바로 심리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 가수에게 어떤 노래를 가장 좋아하냐 그러면 자기가 부르지 않는 노래를 좋아한다고 할 수는 없잖아요. 저도 마찬가지로 제가 좋아하니까 전공한 인지심리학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인지심리학은 인간이 어떻게 정보를 처리하는지, 인지적으로 처리하는지에 대한 공부인데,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그 정보 중에는 감각적인 정보도 있고요, 정서적인 정보도 있고요, 그리고 보통 생각하는 학습, 기억 이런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응용되기 전에 굉장히 기본적인 거를 배우는 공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응용할 때마다 쓰이는 거고요. 그래서 인지심리학자가 비행기 조종관도 설계할 수 있고, 그 UX라고 그래서 이렇게 그런 기계나 혹은 온라인 시스템을 디자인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가이드도 주고요. 그리고 사람들이 정보 처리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분석하니까 빅데이터도 건드릴 수 있고, 이렇게 예전에는 그렇게 응용이 먼저 목적은 아니었는데 점점점 지식사회가 더 심화되면서 인지심리학이 더 유망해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출신의 심리학자가 세계적으로 만든 헥사콘 모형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온라인에 무료로 공개되어 있습니다. 학문적으로도 더 많은 데이터를 모아야 되기도 하고, 그리고 진실되니까 그냥 무료로 공개되어 있어요. 영어라는 장벽도 있지만 한국에도 번역되어 있는 책이 있고요. 그래서 그거를 하시면 좋고요. 근데 그런 심리검사가 힘들다 그러면 조금 가슴 아플 수 있지만 친구들한테 물어보세요. 야, 나 게으른 사람이야? 라고 물어보면 친구들이 정확하게 얘기해 줘. 야, 너 약속 시간에 늦고 이렇게 얘기해 줄 겁니다. 그러니까 열린 마음이 있으면, 그러면 이제 친구들에게 물어보는 것도 자기를 잘 모르는 사람에게 물어보지 말고요. 최소한 3개월 이상 나를 관찰했던 사람에게 물어보면 비교적 높은 신뢰도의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심리검사 아니어도.
그러니까 청소년들에게 가장 큰 고민이 뭐냐 그러면 진로만 있는 게 아니라 친구 관계에 대해서 고민이 많다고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생각을 해보면 처음에 사귈 때 자기의 비밀부터 얘기하면 다 부담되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객관적인 사실부터 얘기하기 시작해야 됩니다. 처음에 뭐 날씨 이야기. 그래서 외국어 공부하거나 이럴 때 날씨 얘기, 오늘 날씨 어때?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부터 해서 점점 점점 단계가 자기의 개인적인 이야기로 넘어가는 식으로 하면 되고요. 근데 그렇게 아무리 사귀더라도 다툴 때가 있거든요. 다툴 때에 이제 넘어갈 수 있는 팁을 드리자면, 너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내가 서운해라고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1인칭으로 얘기해야 돼요. 너 마 늦고 그래서 난, 야, 너 늦으면 어떡해 마. 이게 아니라 너가 늦으면 내가 기다리면서 너무 힘들어. 요렇게 얘기한 거가 다르죠. 또 하나, 상대방과 의견이 많이 달라요. 그럼 싸우게 돼 있거든요. 다투게 돼 있는데 그게 아니라 그 중에서 나랑 동의하는 그 공통점이 있는 거 하나를 잡고서 동의를 표시하는 게 중요해요. 그러면 쭉 다른 거를 얘기했어도 맨 마지막에 아, 그러니까 그 부분에서 너와 나는 의견이 일치하네 로 멈추는 거예요. 책을 읽기 힘든 시대라고 하는데 책의 가치는 있다라고 믿습니다. 심리학적으로는 책은 자기의 언어로, 자기의 목소리로 읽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하던 목소리로 자연스럽게 책을 읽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저자의 생각도 자기 목소리로 읽게 되면서, 그래서 저자가 좋았을 경우, 좋은 사람일 경우인데 지식적으로든 감성적으로든 그래서 그 사람의 경지에 오를 수가 있습니다. 버지니아 대학교 심리학과 교수인 티모시 윌슨은 자기의 마음은 일종의 이야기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자기소개해봐 그러면 이렇게 숫자로 표현하고 이러는 게 아니라 이야기로, 저는 누구고요, 뭐요, 이야기로 풀리거든요. 자연스럽게 이야기로서 받아들이고 자기 자신의 정체성도 이야기로 나가니까 자기를 더 성장시키고 싶다. 그러면 책을 보세요. 단순히 지식을 위해서가 아니라 여러분들 인생 이야기를 더 풍성하게 하기 위해서, 성장을 하기 위해서 읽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